공익직불제 첫 도입, 코로나십구로 닥친 농업 현장의 위기 등 농업계 현안이 산적해 있습니다. 그만큼 이십일 대 국회의 역할이 중요한 상황인데요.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최근 정책토론회를 열고 농정과제에 대한 의견 수렴에 나섰습니다. 그 현장에 강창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팔 일 국회와 정부 부처, 농업계가 참석한 이십일 대 국회가 해결해야 할 농정과제 정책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이개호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장, 농해수위 소속 더불어민주당 의원, 정현찬 대통령 직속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장, 김현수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등 농업계 각계 인사가 참석했습니다. 산적한 농정과제 해결을 위해 이십일 대 국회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에 대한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된 겁니다.
아직도 산적돼 있는 해결해야 될 수많은 과제들을 우리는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제들을 하나하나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하고 문제점을 살피고 개선 대책을 구상을 하고.
참석자들의 관심은 코로나십구로 빚어진 농업 농촌의 위기로 쏠렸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지속가능한 농업 농촌을 만들기 위해선 국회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게 공통된 생각입니다. 김홍상 한국농촌경제연구원장은 코로나십구에서 비롯된 위기를 농업을 발전시킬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역발상을 소개했습니다. 저밀도 비대면 사회로의 전환이 농업 생산 유통의 근본 변화를 촉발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비대면이 이렇게 확장되어 나가면서 농촌 공간에서 대기업의 종사자들이 재택근무라는 부분이 사실은 서울에 있는 집이 아니라 농촌에 있는 집에서 근무할 수 있는 이런 식의 변화가 일어날 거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생산 과정에서 과학화나 스마트화 이 새로운 어떤 숙제들과 기회가 나타난다고 봅니다.
농업 농촌의 공익적 가치 증진을 위한 입법 보조의 필요성도 제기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공익의 가치가 더욱 중요해진 사회에 농업이 발맞춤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 공익형 직불제의 확대가 이십일 대 국회의 과제 중 급선무라는 지적입니다.
모든 품목들이 이 공익직불제 안에 프로그램에 들어올 수 있도록 어, 확대가 되어야 될 예산 확보 과정에서 최대한 좀 노력을 해주십사라는 의견을 드리고요.
농가소득 문제 해결에 앞장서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농업소득만으로 생활이 불가능한 농촌 현장을 외면한 채 청년농 육성 등 농촌 살리기 정책을 추진한다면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농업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핵심은 농가 소득의 문제입니다. 이 상황을 그대로 방치하고 청년 농업을 육성하고 농산어촌을 개발하고 정주여건을 만들고 스마트한 농업을 만들어 본들 누가 와서, 누가 와서 농사를 짓겠습니까?
이십일 대 국회가 산적한 농정 현안 해결을 위한 첫 발걸음에 나섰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선 입법과 예산이 가장 중요한 만큼 이번 국회의 역할에 농업계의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